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예, 무더운 열대야 중에서 잠을 자시느라고 고생들이 많으시죠. 예. 예, 우리가 평소에 사용상 주의해야 할 재료들 몇 가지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예, 그래서 어, 이 재료를 평소에 좀 이렇게 자주 접하지 않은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조금 생소한 재료일 수도 있습니다. 생소한 재료일 수 있는데, 예, 듀플렉스, 듀플렉스 강, 듀플렉스, D U P L E X, 예, 스테인레스 강에 대해서, 스테인레스 강, 스테인레스 강은 기준이 십이 크롬 이상이죠. 십이 크롬 이상. 듀플렉스 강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금속 조직 오페라, 오스테나이트, 페라이트 말씀드렸는데, 추가로 오페라가 섞여 있는, 혼합되어 있는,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라고 할까요? 하이브리드 듀플렉스. 상당히 매력적인 재료입니다. 왜 그러냐면, 일. 오스테나이트는 뭡니까? 오스테나이트는. 오스테나이트 조직은 약점이 뭐냐? 약점. 약점. 약점이 내피로성이 떨어지고요. 그 다음에 내마모성이 떨어집니다. 약점이. 자, 그 다음에 페라이트 조직은요. 페라이트 조직. 페라이트 조직의 약점이 뭐였냐면, 어, 충격, 그러니까 내충격성. 내충격성인데 다른 말로 내 cavitation, 공동현상. 기포가 폭발하기 전 표면을 때리고 폭발하는 cavitation 성이 떨어진다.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페라가, 어, 그럼 강점, 약점, 강점이 있겠죠. 강점. 강점을 간단히 보시면, 강점 보시면, 자, 강점, 약점 이렇게 되어 있겠죠. 강점은 얘는 내충격, 충격에 강합니다. 충격, 충격값이라고 할까요? 충격값이 좋다. 얘는 반대로 내충격값이, 아, 아니죠. 강점이고. 자, 반대로 여기 이쪽으로 오면 되겠죠. 내피로성, 내피로성이 좋아지고 내마모성이 좋다. 이렇게 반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점, 강점이 서로 이렇게 교차합니다. 자, 그래서 한 재료만 쓰면 약점을 감소해야 되고 강점을 활용할 수 있겠지만 마찬가지로. 그럼 이 두 개를 장점만 섞으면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를 혼합한 게 뭐냐? 바로 그게 삼 번 듀플렉스 조직이 되겠습니다. 듀플렉스 조직.
너무 아주 어, 멋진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 duplex의 약점이 또 있다는 거죠. 아주 강한, 아주 취약한 점이 있다. 조직. 자, 그러면 듀플렉스 조직의 취약점이 뭐였냐면 듀플렉스 조직 있고 여기서 약점. 약점이 뭐가 있냐면 얘는 이런 강점을 포함하고 있지만 약점이 뭐냐면 사백칠십오 도씨 취성. 사백칠십오 도씨에서 깨지는 약점이 있었다는 거죠. 아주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어, 제가 생각에는 어제 오스테나이트 조직의 예민한 현상보다 더 치명적인, 더 급격한 이런 문제가 있다. 그 왜 사칠오 취성이 생기는가? 음, 그걸 좀 말씀드려야 되겠죠. 자, 그러면 어, 조직 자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자, 크롬, 이십이 크롬, 니켈, 팔 니켈, 조직명 이렇게 한번 퀴즈 내볼게요. 자, 이십이 크롬 팔 니켈이면 무슨 조직일까요? 자, 어저께 에, 지난번에 오스테나이트 삼 종 세트 말씀드릴 때 오삼불고기 오스테나이트 나이트 조직 세 가지 말씀드릴 때 일 번 십칠 크롬 퍼센트죠. 이상 더하기 팔 퍼센트 니켈 이상 있었고, 이 번 삼십 니켈 퍼센트 이상, 삼 번 십 퍼센트 망간 이상. 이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이 세 가지 일 번 십칠 팔, 십팔 팔 스테인리스. 요거 이상이니까, 이상 이상이니까 이러면 오스테나이트겠죠. 오스테나이트 조직입니다. 자, 그럼 퀴즈. 만약에 이십이 크롬, 이십이 크롬 빵니켈이다. 뭘까요? 요 세 개 세는 게 아니니까 무조건 페라이트겠죠. 페라이트. 자, 퀴즈. 그럼 이십이 크롬 사 니켈은 어떻게 될까요? 사 니켈. 야, 참 애매하죠. 니켈이 원래 오스테나이트를 만드는 메인 주 원소고 얘는 보조기 때문에 사. 니켈이 비쌀까요? 크롬이 비쌀까요? 가격은 니켈이 비쌉니다. 음. 자, 비싼 니켈을 사 퍼센트 넣으면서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면 괜히 넣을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렇지만 어쨌든 이십이 크롬 사 니켈도 페라이트입니다. 페라이트. 자, 그럼 여기 중간 이십이 크롬 이상, 이상으로 할게요. 이십이 크롬 이상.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상. 이십이 크롬, 뭐 여기 이상할 필요 없겠네요. 여기 이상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놔두겠습니다. 놔두고요. 자, 여기 해볼게요. 이십이 크롬 이상 오 니켈. 어떨까요? 오 니켈. 사에서 일 퍼센트 넣었습니다. 오 니켈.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 니켈, 육 니켈, 칠 니켈, 요 세 종류. 이십이 크롬 이상 오, 육, 칠 얘를 duplex입니다.
그러니까 오페라가 오스테나이트 플러스 페라이트라는 얘기죠. 혼합 조직. 그래서 세 가지만 이십이 크롬 오, 육, 칠 요것만 외워두시고요. 자, 오스테나이트는 십칠 이상 하시면 됩니다. 십칠 이상. 예를 들어서 이십을 적은 거죠. 같이 비교하기 위해서 십칠 이상, 팔 이상 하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금 이에는 전부 다 페라이트. 그래서 듀플렉스. 듀플렉스를 조심할 때 이십이 크롬 이상입니다. 이십이 크롬 이상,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되겠죠. 이십이 크롬, 오, 육, 칠 니켈. 요 세 마리만, 세 종류만 있다. 현재 세 종류만 있다는 거. 얘가 듀플렉스다. 자, 그러면 어떤 취성이 있느냐? 만약에 철판을 만들었습니다. 듀플렉스 철판입니다. 듀플렉스. 듀플렉스. 그럼 바탕. 바탕은 알파. 알파철. 알파철은 페라이트죠. 페라이트. 그 다음에 현미경으로 봐야지 보입니다. 요런 입자들이 현미경적으로 이렇게 혼재되어 있습니다. 혼재. 자, 얘가 누구냐면 얘는 감마철, 오스테나이트입니다. 그래서 오페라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강점, 내충격, 내피로, 내마모를 같이 혼합시킨 너무나 좋은 재질 듀플렉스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칠오 취성에 있는데 사칠오에서 장시간 최소한 열 시간 이상 유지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여기 베이스 알파철, 알파철 속에 다시 여기 알파 다시라는 게 조직이 생깁니다. 알파 다시 조직. 알파철 알파 다시 조직이 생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자, 경도 비교. 경도를 비교하면, 경도 비교. 자, 오스테나이트가 경도가 단단합니까? 페라이트 단단합니까? 당연히 페라이트죠. 그래서 경도 비교 보시면, 자, 감마, 알파, 알파 다시. 예. 사칠오에서 장시간 유지했을 때, 약 열 시간 이상 유지했을 때 생기는 알파 다시 철이 더 단단합니다. 그럼 알파 다시 조직은 어떤 의미냐? 알파 다시 조직 얘는. 얘는 크롬 이 부화. 크롬이 늘어난다는 거죠. Rich, 알 아이 씨 에이치. 예. 사백칠십오 도씨에서 장시간 유지하면은 이 바탕에 있던 크롬들이, 크롬들이 이렇게 모입니다. 자, 크롬이 모입니다. 자, 크롬 자체는 페라이트고 딱딱한 물질입니다. 자, 그러니까 부드러운, 부드러운 오스테나이트, 약간 딱딱한 페라이트, 더 딱딱한 페라이트가 생기면서 경도 차이가 생기면서 여기서 아주 복합적인 현상이 발생되면서 이렇게 새로 생긴 알파 다시라는 딱딱한 물질 때문에 크랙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예요. 크랙. 이게 균열. 균열. 요게 바로 사칠오 취성 되겠습니다.
약 열 시간 유지. 이런 실험적으로 이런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듀플렉스 조심해야 됩니다. 너무 좋은 재료인데 이런 문제, 알파 다시가, 그러니까 크롬이 집중적으로 모인다는 거죠. 크롬이. 자, 예를 들어서 이 조직은 예를 들어서 duplex니까 이십이 크롬, 이십이 크롬 오 니켈이다. 자, 그럼 duplex 맞죠? 예. 바탕에 이십이 크롬이 있는데 이십이 크롬, 이십이 크롬이 여기 모이면 얼마 될까요? 삼십 크롬, 사십 크롬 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크롬이 약 뭐 약 한 삼십에서 사십 크롬으로 늘어나면서 너무 단단해져요. 크롬 자체는 페라이트니까 단단해지고, 자, 무르고 중간 딱딱하고, 그래서 이 사이로 세 가지 경도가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경도의 불균형에 의해서 크랙이 발생된다. 그래서 대책, 사칠오 대책이 뭐였습니까? 대책은 사칠오 취성 대책. 이걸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범위를 나눴죠. 여기 쓰지 마시고요. 이백오십 도 이하, 이하에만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천 도씨 이상에만 사용하시도록 이렇게 독일이라든가 이쪽에서는 이렇게 추천하고 있습니다. 중간 온도 쓰지 마시고, 중간 온도가 사용금지. 이백오십 도 이하니까 상온 아무 문제 없겠죠. 고온 문제가 없습니다. 중간 온도 사용하지 말라. 예, 그래서 이거 듀플렉스 아주 너무나 이상적인 조직이지만 이런 문제, 알파 페라이트 속에 다시 페라이트가 생기면서, 왜? 크롬이 리치, 크롬이 모이면서 더 강해지기 때문에 크롬 자체는 강합니다. 니켈은 부드럽지만, 예. 그런 개념으로 우리가 요 자체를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한 가지 더 확인해 볼 게 뭐냐면 이걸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만약에 duplex가 있는데요. duplex 있는데 이걸 또 지우겠습니다. 이걸 지우고요. 이건 지워요. 자, 듀플렉스 철판입니다. 자, duplex 듀플렉스 철판이다. 자, 그러면 이십이 크롬 오 니켈짜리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이 크롬 오 니켈, 이십이 오 육칠 duplex죠. 자, 그러면 알파 위에 감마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개만 그릴게요. 감마. 자, 그럼 퀴즈. 자, 이렇게 할게요. 자, 여기 알파 속에 크롬 양은 몇 프로일까요? 알파 속 크롬 양 이십이 크롬이죠. 자, 감마 속의 크롬 양은요? 똑같이 이십이 크롬이겠죠. 요건 문제가 없죠. 여기까지 문제 없습니다. 자, 그럼 자, 헷갈리는 거 말씀드릴게요. 니켈 보겠습니다. 자, 니켈. 자, 전체적으로 오 니켈 들어, 오 퍼센트 들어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알파 속에 니켈 몇 프로 들어있을까요? 어, 그럼 오 니켈 들어있으니까 오 니켈이겠지. 아닙니다. 빵니켈. 빵니켈. 자, 그럼 감마 속에 니켈은요? 감마 속 니켈. 원래 전체적으로는 오 니켈이지만 감마 속에는 오의 두 배 약 십 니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무슨 말이냐? 자, 알파. 알파는 페라이트 만들 때는 니켈이 필요 없지 않습니까? 자, 오스테나이트 만들 때는 무조건 뭡니까? 예.
팔 이상, 팔 이상, 십칠 이상, 팔 이상 오스테나이트니까 이십이 이상, 팔 이상. 그러니까 팔 이상 되니까 팔 이상이니까 원래 전체적으로 면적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보시고요. 오십 퍼센트 면적 보시면 오니켈, 얘 있던 오니켈을 이렇게 몰아주기. 니켈 일로 들어옵니다. 니켈. 그래서 십 니켈. 몰아주기 했다. 그래서 십 니켈. 그래서 이십이 크롬 십 니켈 하면 오스테나이트 조직이 되니까 이십이 크롬 빵니켈 페라이트 조직. 예, 그래서 이거 주의하실 것은 바탕 속에는 여기는 니켈이 없다. 이 니켈은 뭐 전부 다 이렇게 몰아주기 했다. 예, 니켈 몰아주기 했다. 오스테나이트 쪽으로. 그래서 오스테나이트 조건이 맞고 페라이트 조건이 맞고. 그래서 이렇게 이십이 크롬 빵니켈, 이십이 크롬 십 니켈 이렇게 보시면. 그 다음에 알파 감마인데 알파 속에 다시 알파 다시라는 알파 다시라는 크롬이 이렇게 집중되는, 부화되는 크롬의 위치 모이는, 그래서 경도가 높아지는, 그래서 이 경도 차이 때문에 크랙이 발생되는 크랙 균열. 이게 사칠오 취성. 대책! 중간 온도 쓰지 마시고 이백오십 도 이하 천 도씨 이하만 쓰는, 중간은 위험하게 쓰지 말자. 요게 듀플렉스 스테인레스 강의 주의할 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